예. 이제 두 번째 인터뷰 대상자는 우리 지유근 학생입니다. 덕산고죠?
네.
예. 우리 경기대학교 관광개발경영학과 붙었죠.
네.
예, 축하드려요.
네.
예.
감사합니다.
근데 우리 유근이 학생은 좀, 좀 특이한 학생이에요. 어, 이 학생은 논술을 경기대 하나만 <laughs> 신청했죠?
네.
왜 그랬어요?
이게 처음에는 막 논술 막 다섯 개 쓰자, 여섯 개 쓰자 이러고 있다가 주변에서 막 뭐지?
예.
논술 뭐 잘 안 된다. 뭐 논술?
음.
이거 뭐 해봐야 그렇게 막 크게 합격할 확률이 높지 않다 이러니까 막상 결정할 때 되니까 약간 많이 흔들리더라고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도 세 개는 써볼까 하고 세 자리 남겨두고 일단 나머지 다 썼는데 계속 <laughs> 갈등하다 보니까 경기대 하나만 남아가지고 이렇게 쓰게 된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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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 경기대를 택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. 다른 대학이 많은데, 최저 없는 대학이 열두 개가 되는데 왜 경기대를 택한 거예요?
음, 음, 경기대가 뭐지? 제가 원하는 과가 있고 또 가깝기도 하고 어, 그리고 제가 그 유형을 이제 두 개, 두 학교를 딱 두 개 남았었는데 찾아보고 그 중에서도 경기대가 그나마 제 유형하고 맞는 것 같아서 경기대로 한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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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자기 적성에 좀 맞는다, 문제 형태가.
네, 네,
음. 그리고 이 논달쌤이 유근이 학생한테 경기대 쓰라고 그러지 않았어요, 제가?
네, 네, 그랬어요.
어, 너한테는 경기대가 맞는다.
네,
그래서 너는 쓸 거면 경기대 해라. 그게 이제 논술 시험 시간은 두 시간이라고 생각하고, 얘를 이제 제가 경기대를 보낸 이유는 이 머리가 좋아요.
네,
어, 노력을 안 하는데 머리는 되게 좋아서 독해력이 뛰어나더라고.
네,
그래서 이제 글만 조금 가다듬고 생각할 시간과 글을 이쁘게 쓸 시간이 넉넉하다면 붙을 수 있겠다 해서 이제 경기대를 추천했던 건데, 아무튼 그 유형이 맞춤식으로 해서 적중이 됐네요.
네,
근데 나는 사실은 우리 유근이 학생이 진짜 특이한 게 이제 논술 하나만 지원해서 <laughs> 붙는 게 거의 뭐 불가능한 기적이었는데 그걸 일으킨 것도 특이하지만, 참 제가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란 게, 야, 세상에 이렇게 글씨를 못 쓰는 <laughs> 친구가 있나.
네, 네.
근데 글이 이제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글을 못 써가지고 내가 특별한 클리닉을 받아야 된다 너는.
그렇죠. 네,
너는 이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답안을 그대로 베껴서 이쁘게만 써와라. 그림 그리듯이. 이런 숙제도 내주고 그랬었잖아요.
네.
근데 요번 시험 때는 글씨 좀 이쁘게 썼나요?
쓴다고 썼는데 <laughs> 약간 처, 처음 논술 보는 거라서 또 떨려가지고 막 흔들리고 이래가지고 시간이 살짝 남을 때는 다시 고쳐 쓰고 그랬어요.
어, 어, 어. 아, 그래서 이제 두 시간 시험인데 한 시간 반 만에 시험 다 어, 답안지 완료하고 나머지 삼십 분 동안에 이쁘게 좀 고쳐 쓰고, 아, 그거 아니었으면 떨어졌어요.
네. 음. 계속 고치면서 네.
그거 아니었으면 떨어졌어. 아니, 글을 못 알아보는데 어떻게 채점이 가능하겠어요. 근데 아, 진짜 그것 때문에 선생님이 매번 만날 때마다 글씨 이쁘게 써라. 다른 거 구박한 적 없잖아요.
그죠. 거의
뭐 너는 뭐 왜 이렇게 독해를 못하냐 이게 아니라 글씨 이쁘게 쓰면 붙는다.
그치.
글씨 이쁘게 쓰면 붙는다. 아, 그것만 계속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아무튼 경기대 관광개발 경영학과 이 사실은 붙기 힘든 데거든요. 어, 사실은 이 문학 지문이 나오잖아, 일 번.
네, 맞아요. 이번에 좀 많이 몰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쵸.
어, 근데 그게 쉽지 않은 문제란 말이에요. 근데 그 내가 경기대학교를 그 남들 어려워하는, 특히 최초 없는 대학은 거의 합격하기 어려운데 오, 올해 경기대학교 두 명 붙었거든요, 우리 학원에서.
네. 네. 네.
어, 그런데 작년에는 세 명 붙고, 어, 그 어려운 경기대를 붙은 비결이 뭐라고 생각합니까?
문학이 좀 주로 나오니까 뭐 평소에도 그냥 문학 관련 작품들 많이 읽고 그러다 보니까 문학이 그냥 뭐 딱 나왔는데 어?
음. 음.
마침 아는 거다. 그래가지고 그냥 막힘없이 풀었던 것 같아요.
아, 요번에 문학 지문이 교과서에서 배웠던 거예요?
교과서도 배우고 평소에도 읽었던 시였던 시였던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 아, 그랬구나.
네.
확실히 논술이 운이, 예?
그렇죠.
작용하죠?
<laughs> 음,
어떤 애는 내가 고전 네. 시간은 아주 그냥 나오기만 하면 알레르기 반응 일으키고 그냥 쳐다보기도 싫었는데 고전 시간 <laughs> 나와가지고 그냥 백지내는 애들도 그랬었는데, 어, 자기가 익숙하고, 어, 잘 아는 지문이 나와서 또 합격하는데 운이 작용한 거예요.
그렇죠.
물론 이제 운이라고 또 실력이 있어야 통하는 건데, 아, 아무튼 운이 좀 한 몇십 프로 작용하거든요. 그런 면에서는 또 행운아네, 행운아. 아, 아무튼, 아무튼 겹경사입니다. 겹경사.
네.
아. 자, 아무튼 뭐 논술 하나 딱 했는데 그 무조건 우리가 이제 뭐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어, 그래서 어, 뭐 논술 하나만 써도 합격할 수 있다라는 롤모델로서 하는 건 완전히 그거는 이제 모험 중에 생모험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고, 그래도 이제 가성비가 제일 높죠, 논술이.
아, 그러면 안 되죠. <laughs> 그렇죠.
그죠? 아, 만약에 이제 경기대가 안 됐으면 다 이제 지방대일 텐데, 어, 앞으로 이제 수험생들한테 논술의 묘미랄까?
그렇죠, 그렇죠.
어, 논술이 인생 역전하는 데 있어서 왜 중요한 기회가 되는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수험생들이 학부모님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, 어, 논술과 관련돼서 뭐 우리 탑 학원에 있어서 장점을 얘기해서도 좋고, 어, 논술 시험을 할 때 논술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에, 인생 역전하는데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지, 뭐 요런 등등 하고 싶은 얘기, 당부하고 싶은 얘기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음, 네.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게 무슨 내용인지 막 난잡하고 처음 그냥 논술을 봤을 때는 부모님들도 막 와, 이걸 어떻게 푸냐 막 이러시는데 막상 그 문제를 딱 보면은 그 보이는 핵심 내용들이 있어요. 그 핵심 내용들을 잘 어디 뭐 따로 쓰셔도 되고 잘 모아두셨다가 뭐 문제를 쓰실 때 한 번씩 보시, 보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이게 뭐 논술이 막 뭐지 어렵다 막 고생한다 이러는데 막상 해보면은 하고 나서 약간 뿌듯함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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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어떤 뿌듯함?
<laughs> 그렇죠. 약간 뭐지? 아, 이걸 내가 써냈다.
어, 써냈다. 어.
아, 이걸 어떻게 써냈지?
음, 음,
이런 약간 뿌듯함도 있고 뭐 논술이 처음에는 뭐지? 막 두렵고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<laughs> 인생에 있어서 한 번쯤은 해봐도 되지 않나 뭐 그런 좋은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 우리 사실은 유근희 학생은 워낙 성격이 낙천적이에요. 얼굴에 써있듯이 논술 하나 딱 쓰고 나머지 다섯 개 다 이렇게 지방대에 해서 해놓고서 그렇게 즐거워.
네.
<laughs> 그렇게 즐겁고 그 마음을 비우더라고 완전히.
네.
그 마음을 비우고 그 재밌게 논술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선생님이 또 코치하는 대로 잘 따라주고 마지막에 그 글쓰기 수업 내가 들으라 그랬잖아. 그걸 이쁘게 쓰라고.
네.
<laughs> 그거 어떻게 도움이 좀 된 것 같아요?
네. 네, 도움 많이 됐어요.
아, 예. 그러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, 그리고 초조해하지 않고, 아주 널널한 마음으로 <laughs> 떨어져도 좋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오히려 제 컨디션이 제대로 발휘돼서 잘 된 것 같고요.
어차피 뭐
아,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심리적인 안정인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아, 그러한 부분에서 가장 롤모델인 것 같다. 논술 한 개 쓴 게 롤모델이 아니라 낙천적인 마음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갖고, 어, 선생님의 코치에 따라서 잘 따라가면 좋은 결과가 있다.
그렇죠. 아, 그건 아니죠.
나는 모범생 롤, <laughs> 롤모델이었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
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만 썼지만 뭐 다른 분들은 많이 쓰실 거 아니에요.
예, 예,
그러니까 약간 많이 써도 이게 잘 안 붙을 때가 있으니까 그런 불안감도 있는데 그냥 하나하나 약간 뭐지?
예. 그렇죠. 예. 음,
잘 보겠다. 뭐 아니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이런 어떤 문제가 나와도 난 할 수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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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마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그래, 알겠습니다.
네.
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고마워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